지금 1, 3, 1, 5, 3, 1, 7, 5, 3, 1 뭔가 규칙은 보이죠? 그 규칙을 묶어서 보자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하나의 군으로 묶어서 보자고. 그래서 군수열이야. 그래서 얘를 하나로 묶고 이렇게 묶고 여기 3개, 4개 이렇게 묶자고. 그 다음에 오는 거는 뭐니? 여기는
9, 7, 5, 3, 1.
9, 7, 5, 3, 1 이렇게 올 거고, 그 다음은 뭐 11, 9, 7 뭐 이렇게 가겠지. 이런 걸 보는데 노란색으로 묶은 거를 지금 1군이라고 하고요. 얘를 2군, 3군, 4군, 5군 이렇게 군으로 묶어서 보자는 얘기입니다. 그럼 항의 개수는 1군에 1개, 2군에 2개, 3군에 3개, 4군에 4개 이렇게 오잖아. 그럼 100항까지 오려면, 항이 100개가 되려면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이렇게 해서 100에 가까운 수를 찾아줘야 되죠. 그러니까 1부터 n까지 더한 거는 2분의 n, n 플러스 1 이렇게 되는데, 요놈이 100에 가까운 수가 되려면 n이 뭐면 될까? 이건 그냥 찾아주는 게 좋습니다.
13.
13, 14, 2로 나누면
7, 91.
7이고 7, 1은 7, 7, 3, 21, 91. 이 말은 13군까지가 몇 항이란 얘기야?
91항.
91항. 그럼 내가 구하는 100번째 항은
92항.
100항은 14군의 몇 번째 항이야? 9번째 항이죠. 그러니까 14군의 9번째 항이 된다는 얘기니까 14군의 첫 번째 나오는 숫자는 뭐겠니? 봐봐. 그쵸. 지금 1, 3, 5, 7, 9 이렇게 가잖아. 그러면 1, 3, 5, 7, 9 이렇게 가는 거는 2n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1.
이게 n군의 첫째 항이야. n군의 첫째 항이니까 14군의 첫째 항은 여기다가 14를 집어넣으시면 27. 이게 14군의
첫 항.
첫째 항. 그러면 그 다음은 25, 23, 21, 19, 17, 15, 13. 아홉 번째 항이 뭐니?
1. 11.
11 이렇게 나오는 거죠.
우와.
이런 식으로 묶어가지고 조금 생각을 해서 들어가자고. 분수로 나와 있는데 100번째 항은 뭐냐? 이렇게 묻기도 하고 14분의 8은 몇 번째 항이냐? 이렇게 물어본 거야. 그러면 봐봐. 얘가 하나, 둘, 셋 이렇게 묶었어. 그 다음에 4분의 2, 4분의 3, 4분의 4 이렇게 나올 거고 다음은 5분의 1, 5분의 2 뭐 이렇게 나오겠네. 그럼 얘가 1군, 2군, 3군 이렇게 되니까 14분의 8은 얘는 몇 군이니?
14분의 8번.
14군의 8번째 항. 1군에 1개, 2군에 2개, 3군에 3개, 항이 4군에 4개 이렇게 나오니까 13군까지는 항이 몇 개야?
91개.
2분의 13, 14 해서 91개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14군의 8번째 항이니까 몇 번을 더해야 돼?
8.
8을 더하면 99항 이렇게 되는 거지.
99.
별거 아니죠? 그러니까 묶어서 보시면 되는 거야.